음, 오늘은 간단한 그림 요거 그릇에 담겨져 있는 귤을 한번 그려보려고 합니다. 그러면 제가 주로 이용하는 앱인 스케치스 프로에 가서 새로운 그림을 올리고 음, 요거를 보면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레이어는 버리는 셈 치고 간단히 밑그림을 그려보면은 음, <clears throat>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중간에 오도록 한 다음에 레이어를 추가해서 본격적으로 색칠을 하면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새로 만들어준 레이어를 선택하고 여기다가 음, 먼저 큰 덩어리인 그릇부터 색칠을 해볼게요. 약간 요런 색? 해서 좀 거의 동그란 모양이었으니까 네, 뭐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그럼 이게 안 보이니까 이 레이어 순서를 얘를 다시 위로 올리고 또 레이어를 추가해서 이제 여기다가 귤을 그려보겠습니다. 하나하나 이 제가 사용하는 이 툴이 이렇게 영역을 선택하면 여기가 한 번에 이렇게 채워져서 어, 저는 펜슬이 없이 손가락으로 그리기 때문에 뭐 예를 들면 이런 걸로 이렇게 다 하나하나 이렇게 채우는 것도 좋지만 저는 이게 되게 손가락으로 그리기에 편해서 이거를 많이 사용하게 되더라고요. 저는 이렇게 귤이 겹쳐져 있어도 어, 그냥 그 겹쳐진 부분을 이렇게 그려서 꽉 채우는 것보다 이렇게 약간 떨어지게 해서 경계가 보이게 그리는 게 좀 이쁜 것 같아서 저는 그렇게 많이 그려요. 이렇게 지금도 얘도 겹쳐져 있어서 여기가 실제로는 꽉 채워져 보이지만 이런 식으로 떨어져 있게 그리는 게 전 이쁜 것 같아요.
그 다음에 아까 이파리가 있었죠? 이파리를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레이어를 추가해서 그럼 이제 이 정도 그렸으면 스케치했던 연필선은 여기 요 눈 표시 있거든요. 요거를 이렇게 누르면 없어집니다. 다시 사진을 불러와서 좀 비교를 해보니까 조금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그릇 안쪽에 그림자 때문에 좀 어둡게 보이잖아요. 거기를 먼저 한 이렇게 다음은 이제 귤에도 어, 명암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 색깔보다 어, 여기 이렇게 밝게 빛나고 있는 부분들을 먼저 할게요. 음, 더 밝아야 될 것 같다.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하고 여기도 뭐 이런 식으로 밝게 빛나는 부분을 먼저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어두운 부분을 얘보다 어두운 색깔을 선택해서 이렇게 원래 그린 레이어 위에다 레이어를 추가해서 그릴 수도 있지만, 어, 저는 이번에는 여기 이 자물쇠 표시 있잖아요. 여기 설정을 들어가도 투명화 잠금이라고 있어요. 이렇게 설정해도 되고, 아니면 여기서 간단하게 그냥 자물쇠 표시를 하면 자물쇠가 채워지는데, 그럼 어떤 효과가 있냐면 이 레이어를 선택하고 그리면은 이렇게 그려도 그 안에 있는, 어, 그렸던 부분에만 색칠이 추가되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명암을 여기 이런 식으로 한번 그려볼게요. 여기 이 아래에 있는 귤은 전체적으로 다 어둡기 때문에 그러면 이 귤은 아이고 저기까지 돼버렸네. 이렇게 해서 그냥 전체적으로 어두운 색깔로 해주고, 음, 다음은 위에 상대적으로 밝은 귤도 나머지도 명암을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이, 이파리를 한번, 어, 명암을 줘보겠습니다. 어, 얘보다 더 밝은 색이 밝은 색으로 돼 있고요. 여기 중간에 이렇게 선이 있습니다. 여기 이런 쪽은 좀 밝, 밝은 빛이 들어와 있고 조금 짙은 색을 그럼 선택해서 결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그릇이 너무 밝은 색이어서 한번 배경에다가 색깔을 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탁자 느낌으로 한번 그냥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마-, 자주 사용하는 게 이거라고 했는데 그 바로 밑에 이게 약간 제가 느끼기에는 나무 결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거를 많이 사용, 나무 같은 거 그릴 때 사용을 많이 해요. 그냥 이런 식으로 그리, 그리겠습니다. 이 색, 네. 이 색으로 약간 나무 결처럼 네, 나무가 아니고 식탁보일 수도 있으니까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햇빛이 지금 이쪽에서 들어오고 있으니까 어디 너무 이렇게. 어, 그래서 그림이 완성이 됐으면 저는 제 사인을 그림에 넣거든요. 그래서 사인을 어, 사진에다가 어, 요걸, 요 색깔로 해서 저는 사진으로 저장을 해서 뭐 instagram에 업로드 한다든지 블로그에 올리거나 그런 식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귤이 담겨있는 탁자 위 풍경을 한번 그려보았습니다. 어, 이 사진을 참고해서 이런 그림이 나왔습니다. 어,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 안녕.